하나가 싸우고 이제 좀 정복전쟁 시작하는구나. 이걸로 하고,
The people of
공질 나쁘진 않지. 이러면 슬슬 옆쪽으로 좀 확장해도 될 것 같은데?
Loic dances, so shall I.
이쪽으로 갑시다. 아니지, 잠깐만. 글라드 카운터라고도 저 싸워야 할 것 같은데.
Naggaroth warrior.
릭투스하고 싸우고 있지. 오케이. 좀 찍찍찍하고 좀 공동전선 펼치고.
Revenge.
일단 갑시다.
Our oath, our fight.
짜잔! 자잔이 너무 편해요. 와.
We shall occupy.
자잔하니까 너무 편해요. <laughs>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 오케이.
Give the word.
아, 너무 편하다. 이게 바로 토탈하는 맛이지. 자잔하는 맛. <laughs> 안 걸리지 않는 맛. 예.
There is only vengeance.
이게 바로 토탈하는 맛이지. 오케이. 근공 50. 미쳤구먼.
Not one Druchii on Nagarythe.
이쪽으로도 선녀보고 가고.
Fight them! Are my shield.
아, 너무 편하다. 토탈하는 맛이 이런 맛이 있지. 이렇게 차전만 돌리는 맛. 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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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심 만세.
Order must be maintained.
아, 너무 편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편해. 차전만 돌리니까. <laughs> 아, 너무 편하다. 너무나도 편한가. 자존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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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심. 렉투스 클랜하고 티라노. 오케이. 아스리안의 기도는 일단 해야겠네. 오케이.
Princess of Hearthfire.
자존신에게 축복을. 이쪽으로 가능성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야겠네.
Taking up residence.
오케이.
There is only vengeance.
What?
맹격수 공터부터 먹고
Loic's fury.
공성 공격자 없지. 오케이. 이쪽에다가는 공지를 지어두고. 오케이.
Princess.
아우, 자전만 돌리니까 너무 편하다. 예. 짜잔.
If you are not of Nag...
선연포구야? What the fuck? 에헤이. 아, 릭투스가 저기 먹네. 참 먹었는데, 이러면. 아하, 하나 더, 저 내려왔네. 어? 릭투스가 안 왔나?
More Druchii prey.
오케이. 아, 왔다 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가서 쟤네들이 남긴 거 먹고.
Execute them.
오케이. 속도는 이쪽에다가
Take it for the line of Anar.
점거하고. 찾으니 너무 편해요. 이거 파괴하고 이쪽에다가는 로데네시 가서 먼저 좀 천천히 모집해.
Where now? It shall be done.
말라리? 얘네 가격 왜 이렇게 싸지? 그냥 로데네시 가서 모집하죠. 로데네시 가서 꽤나 좋으니까.
We must restore order.
그럼 저거 찍어두고. 오, 저것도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미지가 반? 나쁘지 않네. 아, 드디어 이제 공지를 좀 관리하겠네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파괴해두고, 이쪽은 계속 지어두고, 그리고 이것도 파괴해야겠네. 오케이. 그런 또 파괴.
병역? 좋아. 자신만 돌리는 게 너무 편해요. 후후후. 내가 토탈한테 이렇게 편한 것도 처음이야. 토탈가 편했어요, 제일. <laughs> 아니, 알라스 아나르가 제일 편했어요.
We are ill at ease.
모놀리스 말고 이쪽에다 저거 지어둬야겠네. 블랙라이트 타워에다가는 이거 지어두고, 이쪽에다가는 이걸로 하죠. 이렇게 섞어넣어서 이것도 지어두고, 이쪽은 이쪽으로 가고.
Burden of the Shadowlands.
아, 자신마가 너무 편하다. <laughs>
Nagarythe prepares for war once more.
아, 토탈가 제일 편했, 아니, 알라스 아나르가 제일 편했어요. 자신마 좋아가지고.
Let's hear it.
<laughs> 아, 너무 편하다. 예. <laughs> 너무 편해. 아. 야, 자전거가 너무 편하다. 야, 이렇게 해자인 자전거 처음이야. 야, 자신 너무 편해. 예. 이제 알라스 아나르가 저 난이도가 어려움이 아니라 쉬움이에요, 쉬움. 완전 쉬움. 개쉬움, 개쉬움. 개쉽다. 예. 자전거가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이게 완전 문명가 뭔가 너무 자전으로 돌리는 문명. 문명 토탈로. 이렇게.
Our oath, our fight, we will not beg!
자자.
I'm empowered by Loic.
정각. 예. 개쓰레기다. 아, 너무 편해.
What orders?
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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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해. 예.
The lower so shall I.
아, 너무 편해. <laughs> 너무 편해. 군체, 군데? 오케이. 아, 너무 편해. 편해서 미치겠다. 이거 알라스 하나 너무, 너무 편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 너무 좋은데? 너무 편해. 세상에서 알라스 아나라가 제일 쉬웠어요. 아이고, 잠깐만, 이쪽으로는. 아유, 자주만 돌리니까 너무 편하다. 깡기 좀 먹으니까 시간 문제겠네.
아유, 너무 편하다. 달트라크까지 가고, 오케이.
Attend. Attack now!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최초로 자전으로 해결 안 되네.
To me, Shadow Warriors.
에헤이. 아, 좀 편하다 싶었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Where now? Loyal subject.
으흐, 자전으로 해결 안 되면 안 되는데. 헤헤헤.
Ready.
로데는 시간 하나 추가하고 좀 하고, 오케이.
Waste my time.
연구는 일단은 이걸로 해야겠네. 돈이 없어. 차전으로 해결이 안 돼. 헤헤헤. 좀 편하게 좀 먹고 왜 먹자고 좀 제발 좀. 좀 편하게 좀 삽시다. 예. 좀 자전으로 좀 편하게. 에휴, 개 같은 놈들. 편하게 살자는데 왜 자꾸 이게. <laughs> 차전박 개똥이지 뭔. 뭐라 이거 지금 필요 없지. 오케이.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이쪽으로 그 보낸데.
I'm listening. For the Ever Queen! What is this foolishness? The goddess forbids it. We march on!
아, 이것도 애매하고.
For the Phoenix King.
그냥 이쪽에서 대기하죠.
No mercy. Send a message.
아, 자전 돌리고 싶은데 자전 돌리면 또 다 뒤질 것 같고. 아유, 가자. 아, 또 고통받게 생겼어. 아. 나는 또 왜 고통받는가. <laughs> 군단의 상태가.
For duty. Understood.
이거 도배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 자전마도 그렇고.
얘네는 이쪽까지 가고, 오케이. 뭐야, 뒤쪽으로 왔네? <laughs> 야, 사격 피해가지고 절로 간 거 봐. 야, 요즘 AI들은 이렇게 영리하네.
It shall be done.
아니, 저거 사격이 무서워가지고 절로 갔어. <laughs>
On about.
AI가 참 영리하네.
For duty. Understood.
와, 드디어 움직인다. 또. 아싸.
Take cover.
테이크하다. 야, 정확하게 썼네. 명중률 100%의 맛을 봐라. 얘네들 그 숨겨진 명중률 보너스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숨겨진 그런 명중률 보너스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잘 맞춰.
Shadow Dancer.
이쪽은 소환 못하지. 오케이.
Without fail.
아야야야야.
Make Ulthuan proud.
이쪽으로 뭉치고, 오케이. 문 열어! 쾅쾅쾅.
Loyal.
오케이. 얘네 좀 쏘고. 어미, 도망가죠. 너무 잘 맞추는데.
Enemy fire.
무슨 가서 저 정도로 그 뭐냐 딜 넣으면 저 정도로 딜이 들어가지 않는데. 너무 많이 잡아주는데? 명중률 보너스 같은 거 있나봐요. 확실히. 오케이. 그냥 다 갈아버리네. <laughs> 허이.
I tire of this.
오케이. 왼쪽 보내고.
No mercy!
문을 여시오. 다 녹아내리는 거 봐. 장난 아니네 진짜.
Look out! Missile fire!
<laughs> 이게 바로 그 사격장이구만.
The weaklings use missiles!
아, 여기가 그 깜기네 그 사격장이었지? 참. 참 사격 연습하기 좋구만. 다 맞추네, 다 맞춰. 다 맞춰. <laughs> 다 관용이야, 관용. 진짜, 진짜 그냥 다 관용이네. <laughs> 야, 깜기 사격장이 너무 좋구만. 실제로 그 깜기를 그 연습, 깜기 상대로 연습할 수 있고. 야, 얘네들이 정말 뭐 맞추지 못하는구나. <laughs> 오케이.
By your command!
위쪽으로 올라가죠. 거기서 전면에 쓰네요. 그만.
It will be done!
얘네들은 저건 제대로 못 맞추는구나. 오케이.
I sense attack!
아싸! 저부터 좀 치우고 시작하죠.
Battle call!
아니, 너무 잘 갈아마셔. 어떻게 된 게. 와, 너무 잘 갈아 마시는데? 아니, 뭐, What the fuck? 너무 잘 갈아 마시는데? 야, 미친놈들 있어. 호호호. 아, 배고파.
Victory is everything.
잠깐.
Take it for the line of Anar.
오케이. 이거는 일단 파괴하고, 이쪽에다가는 이걸로. 그리고 이것도 하고. 좋아. 아마도 얘는 호텔 기둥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가거나 둘 중 하나인데.
We stand ready for action.
두 놈자 모집하고, 오케이. 이 식은 뭐 딱히 상관없으니까. 아, 절로 가네.
Do not mock me.
그렇습니다. 아, 잠깐만, 그냥 평업하는 게 낫겠구나.
My kindred's embrace.
스톰 라이더. 칼레도라고 조금 파괴됐고, 오케이. 헤그그리프도 좀 먹긴 해야 하는데.
We are ill at ease.
이쪽에다가 이건 지어두고, 이쪽에다가는 이걸로.
Loyal servant.
이쪽으로 가서 차단하죠.
We march on! The goddess forbids it.
헤헤, 멋지다 가지노. 이쪽에 성벽 지어두고, 오케이.
And those who speak the truth are all.
무역 가더니?
Yes.
오케이.
Lady of Ulthuan.
아니, 목소리가 저거 안 만들어도 저 꽃뱀이야, 꽃뱀.
A thousand cruel curses greet. What? Speak! Speak quickly. Do you wish gladly?
병협해두고, 오케이.
Honor before glory.
육투스 클랜은 좀 나쁘네. 혐오가 40이요. 아니, 찌찌기 받아주자, 뭐냐. 너무 못생겼나봐. 저기요.
Alifana.
할리우드 배우가 빠지세요? 아무래도 짭인 것 같은데, 할리우드 배우 짭. 아마 생각해도 저거 할리우드 배우 짭인 것 같아. 아니, 무슨 혐오가 저렇게 많이 붙어. 아, 이쪽 오겠네.
The people are restless.
잠깐만. 그것도 문제네. 아, 뒤로 가네. 오케이. 그 뭐냐, 50, 금방이 50, 53 정도 되더라고요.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좀 구리긴 하죠. 크게 나쁘진 않은데 조금 구리긴 하죠. 카오스 워리어가 좀 상당히 좋은 편이라서 그래도 그건 좀 감안해야죠. 카오스 워리어가 너무 좋아요, 성능이.
I await.
그레이브가드 같은 애들하고 좀 비교해봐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얘네 쪽으로 보내고.
I will share my experience.
진짜, 진짜 좀 카오스 너무, 너무 세요, 너무.
If you will it. For the Everqueen!
좀 너프가 필요하긴 하죠. <laughs> 전세계 전쟁 중.
Not one Druchii on Nagarythe.
<laughs>
There's prey.
야, 나는 카인 케인가 먹은 놈이다. 따고 따고 웃자, 와.
You must restore order.
뭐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오케이. 이거 쓰고.
Order must be maintained.
모놀리스로 갈 걸 그랬나 보네. 절로 가네. 에헤이. 저러면 튄다 이건데? 아, 졸려. 오케이. 에헤이.
What would you have of me? We shall not rest!
얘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What do you require? I have much to teach
좋아. 이거 찍고.
Shattered realm.
에그 그리프로 가죠.
Fear us! Our oath!
돈 좀 버려야 하니까.
Our fight! Nagarythe prepares for war once more.
아, 찾은 드디어 좋아.
Fear us! The Asur are troubled.
돈이 필요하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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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You called?
The Empire.
얘네는 털리고 있네.
Speak.
나 그런데 이리.
Protector of the realm. Submit to your king. My dynasty reigns supreme.
절로 가네? 어허이.
Defender of the Asur.
뒤를 바로 쫓아가야겠네. 오케이.
We go!
잠깐만.
No mercy. Your king calls.
짜잔.
It's war.
아우, 짜잔 너무 좋다.
Moving unseen.
이쪽에서 성벽 지어두고, 이쪽도 마찬가지. 아, 성벽인다. 저거 지어두고, 이쪽 이거 지어두고, 이쪽도 이거 지어두고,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이거 지어두죠. 저거 지어두고,
Hunt. My chamber's ready.
얘는 이쪽으로 돌아오고, 오케이. 법사가 좀 필요한데. 얘 너무 비싸. 너무 많이 비싸고. 스톰라이더는 저거 그 이동관 사격이 저거 아니지. 이쪽에다가는 이거 지어두고, 오케이. 상벽 지어두고 나서 이것도 지어두고, 오케이. 좋아.
Everqueen of
야, 로젠 잘 큰다.
Speak.
오케이. 해그그립하고 연망했네. 헤헤이. 잠깐만. 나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갑시다. Interesting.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저건 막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다크라이트 리피터 크로스보우가 잔뜩 해가지고
Illyrian archers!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얘는 이쪽으로 가고, 오케이.
By Elariel!
얘는 뒤쪽으로 가고,
For duty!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Spearmen! Illyrian archers!
좋아.
Asa! Advance! Asuryan guides us! Battle calls!
좋아.
Serve the king! Moving out! Swiftly! For duty! We advance! Serve the king! Asa! Advance! Move! Forward!
아싸! 어메, 이빠이 보이다. 으이.
We away! Asa forward!
도망가죠.
Swiftly! Setting forth! Defending order! Quickly now!
어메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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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For Ulthuan! March!
너무 많이 쳐맞았는데? 오케이. 아이고, 좀 도망가자.
Archers!
이쪽 쏘고, 얘는 쪽 하고, 오케이.
Defending order!
좋아.
Illyrian archers! Without fail.
Asa! Forward! We will obey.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Yes! Orders understood!
넘어가죠.
Asa, forward! Forward! Quickly now!
올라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Make Ulthuan proud!
저건 쫓죠?
Illyrian archers!
얘도 쪽으로 가고.
Asa, advance! March!
에헤, 거기서 숨으시면 되시노?
Setting forth! We advance! We away!
이쪽으로 가네.
Make Ulthuan proud!
오케이.
Swiftly!
아이고.
Archers, onward!
얘도 뭐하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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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oyal! For Lothern! We go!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얘는 이쪽으로 가고, 오케이.
Apace!
측면에서 좀 묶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전투력 너무 세다.
Duty calls!